요즘 저녁에는 조금 쌀쌀해져서 이렇게 셔츠 위에다가 니트 비스티를 입었고요. 이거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직접 뜨개질한 거예요. 너무 잘 봤죠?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핑크 셔츠에다가 한번 레이어드해서 입어봤어요. 오늘도 언박싱을 해볼게요. 짜잔! 마유에서 온 택배고요. 국내 제작 프리미엄 세필 브러쉬가 길이별로 나왔어요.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. 여러분, 그리고 택배 하나가 더 있어요. 크림에서 주문했고요. 요즘에 너무 예뻐 보여서 뒷북을 좀 해봤습니다. <laughs> 짜란! 나이키예요. 약간 눈치채신 분들 이제 계실 것 같은데 어, 마저 뜯어서 보여드릴게요.
짱 예쁘다! 여러분, 저 범고래 샀어요. 헉, 너무 예쁘다. 와, 진짜 예쁘죠? 와, 이거 실제로 보니까 진짜 더 예쁘구나. 저도 이렇게 뒷북에 합류를 하게 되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, 그리고 약간 요런 카드도 같이 들어왔는데요. 이거는 음, 검수했다는 그런 카드인가 봐요. 무튼 너무 예쁘네요. 요거 주구장창 신으면서 예쁜 코디도 보여드릴게요. 오늘은 범고래에 맞춰서 이렇게 입어줬어요. 이 바지는 약간 일자 이런 청, 청바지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
지금 온 택배는 캔디스톤의 자체 제작 상품인 디어 마이 베어 파츠예요. 컬러는 총 다섯 가지예요. 이렇게 귀여운 곰돌이 이제 아트판 요것도 같이 들어있어요. 요거랑 요거랑 요런 너무 귀엽네요. 오. 요거는 편지지예요. 두 번째 택배는 요고의 키키젤 시즌투인 소다빔이랑 실키빔이에요. 와우.